한때 이제 유튜브에서 좀 웃긴 영상으로 막 떴었던 그 영상이 있는데,
아, 공습경보! 경습경보! 아,
사람 살려! 사람 살려! 경찰이 사람 친다, 경찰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정맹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 아버지, 아빠라는 이 단어를 들으시면 가장 먼저 뭐가 생각이 납니까? 그냥 뭐 이 존경, 그리고 뭐 닮고 싶은 롤모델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근데 그 부분은 제가 공감을 못합니다. 이번 영상은 아마 공감이 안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그래요. 그냥 아버지랑 부자지간의 그런 교류가 좀 많이 없었던 것도 있었고, 아버지의 안 좋은 모습을 너무 어렸을 때부터 보고 지내다 보니까 어느 정도까지 아버지에 대한 그런 마음이 없다고 이렇게 말을 한다면, 아버지가 당장 오늘 돌아가신다고 하시면 저는 눈물 한 방울 안 날 것 같아요. 좀 패륜적이고 잔인할 수도 있는 그런 표현일지도 모르겠는데, 저는 아버지가 돌아가신다면 그냥 미소 지을 것 같습니다. 저희 집사람도 저랑 연애를 할 때 간혹 가다가 이런 가정사 이야기가 나와서 아버지 이야기를 하면 그래도 아버지인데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건 아닌 것 같다. 근데 막상 이제 결혼을 하고 아버지를 직접 만나본 저희 집사람은 반응이 완전 180도 틀려졌어요. 당신 진짜 고생하면서 살았겠네, 뭐 이런 식으로. 살다 보면 자신의 일과 좀 다를 경우에는 공감을 못해요. 다른 어떤 영상에서 만약 저 같은 그런 상황이 있어가지고 엄마를 그런 식으로 한다면 제가 공감을 못할 것 같아요. 어디 그냥 엄마한테. 일단 제 영상을 잘 모르시는 분들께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3월에 아버지가 뭐 아무튼 사고를 쳐가지고 응급 입원이 되고 보호 입원을 해가지고 7월 달까지 한 4개월 정도 입원을 해 있었다가 할머니께서 돌아가셨어요. 그래도 장남인데 모셔가지고 장례식 끝나고 다시 이렇게 뭐 병원에 입원을 시키는 그런 절차는 안 했었어요. 제 딸하고 아들 이렇게 안고 가가지고, 아버지 이 어린 손주들 생각해갖고 술 안 먹고 약 잘 드시고 1년 이렇게 잘 계시면은 애들도 볼 수 있고 나도 그냥 아버지 보고 살 자신 있습니다. 자신 있습니까? 내 자신 있다. 그러더만은 이제 어제 이렇게 사고 치고 보니까 모르는 번호로 이렇게 전화가 왔더라고요. 아, 여보세요. 통화 내용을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라, 가라, 가라.
여보세요? 이종명 씨 핸드폰 되시나요?
네네.
선생님, 그 이용기 씨 아드님 되시죠?
네.
그 이용기 씨가 또 지금 계속 행패를 부리셔가지고 신고가 됐는데, 예전에 이용기 씨 그 한번 입원하셨지 않아요?
네.
아, 지금 경찰관한테 밀치고 막 이렇게 하는 행동을 하셔가지고.
손들마, 머리,
그랬는데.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사람 살려!
괜찮아야 될 것
지금
경찰이 사람
같은데.
소리 들리시죠?
네.
경찰이 사람 친다, 경찰이!
그럼 입원을 원하시는 거예요?
경찰이 사람 친다!
저희 아버지는 17살 때부터 지금 67살이시니까 50년을 매일 술을 드셨던 분이에요. 매일같이 그냥 폭주식으로 이렇게 술을 먹다 보니까 뇌가 쪼그라들어가지고 지금 정상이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된 게 오래된 것 같아요. 예전에도 이렇게 한 번 한 번씩 봤던 게 요즘은 매일 그렇게 될 수 있는 그러니까 비정상적으로 이렇게 살아오는 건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무튼 아버지가 좀 정상적이지 않은 그런 사람인 거는 분명한 거고, 양산병원에 응급 입원이 된 상황인데 내일 저희 와이프랑 가가지고 보호 입원 할 예정입니다.
그 지난번에도 일요일이었는데 어제도 일요일이에요. 일요일만 되면은 좀 뭔가 이 바이오리듬이 뭔가 이렇게 좀 깽판을 쳐야 되겠다 뭐 이런 그 마인드가 생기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제 아버지는 9회 말 3아웃입니다. 제가 결혼 전까지 9회까지 이제 3자 범퇴로 계속 삼진 당하시다가 우리 집사람한테 쌍욕 받고 그때 원아웃 받고 그리고 지난번에 이제 깽판 치시고 투아웃 드시고 어제 이제 3아웃 됐어요. 아버지는 제 인생에서 없는 거라고 생각하고 어찌 보면 좀 기쁘기도 합니다. 아버지의 그런 변함없는 그런 모습에 너무 감사드리고 아들이 그런 길을 가지 않도록 확실한 이 임팩트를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 제 감정은 아버지를 평생 병원에서 계속 사실 수 있도록 퇴원 안 시킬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혹시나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세요? 여러분들께서는 화목한 아버지 밑에서 이렇게 자라신 분들도 상당히 많으실 텐데 1년 미만으로 입원시키고 퇴원시켜드리자 1번, 그래도 2년은 사셔야 되겠네 2번, 3년 3번, 4년 4번, 5년 이상 그냥 평생 5번 댓글에 한번 적어주세요. 또 지난번처럼 집안 또 개판 만들어 놨을까봐 지금 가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제발 아무 일이 없길 바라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행이다. 또 문이 열려져 있네. 아, 술 냄새. 이 신발에 이거 술은 왜 꼽아놨을까요? 아이씨, 집에 문 냄새인가 싶었네. 야, 씨. 이 싱크대 이런 거 왜 해놨나? 일단 이 버릴 것도 다 정리하고 갑니다. 뭔 짓인가 싶네, 뭔 짓인가.
사람 살려! 사람 살려! 경찰이 사람 치다 경찰이!
운전이나 작업 중 사고 발생률을 높입니다.